참 희한하게 전태규 해설은 <laughs> 당뇨,
네. <laughs> 네.
얘는 <laughs> 저혈당.
네. 네.
안 걸렸던 내가 제일 멀쩡해. 어떻게 보면은.
<laughs>
난 화장실도 안 가요.
네.
텐션도 세요.
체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이상하게 나이도 제일 많은데 희한해.
예.
젊은 사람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
<laughs> 네.
자, 그래도 저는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아, 오늘 이 또 종족 최강전 시리즈는 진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예, 예.
시청자들이 만들어주는, 예, 사랑과 관심으로 만들어주는 방송이기 때문에 진짜 뭐 추천이나 즐겨찾기, 또 팬가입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요. 정말. 예. 예. 그렇죠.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께서 그런 이제 움직임을 보여준다라는 게 느낄 때마다 힘이 나니까요.
네.
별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뭐 추천 힘 됩니다. 예, 유튜브 구독하기 지금 18,000 몇백 명에서
유튜브 구독. 네. 아이고 작가님, 네.
작가님께서 4830번째 5,000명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그 아까 숨겼던 그 이야기를 얘기해드리면요.
예. 숨겼던 이야기요?
예, 임진묵 선수의 토스전. 사실 많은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임진묵 선수가 이 플레이만 요새 계속하고 있는데 one barrack 더블 혹은 어쨌든 W의 플레이로 시작을 해서 one fac one star로 시작을 합니다.
예.
네, 그리고 나서 dropship을 흔들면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7팩 앞마당 먹고 7factory 플레이를 많이 하거든요.
앞마당 먹고요?
네, 앞마당 먹고 7factory 플레이를 하면서 센터를 잡으면서 조금 조금씩 이어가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요새 자주 해서 그걸로 승률이 좀 괜찮았었어요. 예, 그래서 이번 경기도 약간 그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 이번에도 일단 barrack 더블인 것 같죠?
네. 자, 일단 가스 아직 건설하지 않고 있고 자원을 200대까지 현재 모으고 있는 임진묵 선수고 코어.
네. 네. 네.
자, 송병구 선수. 이제 곧 아빠가 될 박성진 해설과 아빠가 돼 있는 송병구 선수.
자. 네.
아빠 힘
그렇죠.
보여주시기 바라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모두 다. 자,
일단 barrack 더블을 하고 역시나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예. 확장 준비. 자, 400 모여 있고요. command center 가져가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송병구 선수는 최근에 또 어떤 모습을 많이 보여줬냐면 전투를 예전에는 이제 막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좀 남자답게 막 이렇게 먹어주는 플레이를 많이 했다면 요새 플레이를 보면은 좀 이렇게 갉아먹는 식의 플레이를 또 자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송병구 선수도 점점 승률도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고 특히나 테란전을 저는 더 송병구 선수가 굉장히 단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도 역시나 뭐 테란의 자원을 좀 말리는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일단은 마주치고 있는 SCV와 Zealot.
네, 선질럿을 찍었기 때문에 임진묵 선수는 일단 command를 짓는 데 있어서 방해를 안 받는 컨트롤들이 필요하죠.
예. 그러고 보니까 오늘 선봉 all kill, 역올 kill도 없네요.
자, 와!
비비기, 야, 임진묵! <laughs> 야!
야, 임진묵, 예. 아니, 이런 류의 컨트롤은 저는 지금 현 상황에서 예, 가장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해요.
야! 현존 최강.
왜냐면 임진묵 선수 하면 와, 죄송합니다.
와, 이 마이크로콘.
예, 원래 이게 꼭 해설이 칭찬을 하면
<laughs> 근데 비비기 뭐,
에?
야, 저 길막을,
예? 예.
잘했어요, 어쨌든간.
아, 근데 이거는 송병구 선수가 예, 득을 좀 봤죠.
Dragoon이 와서, 예. 냉큼 벙커가 완성됩니다. 한국인님이 판정됐죠? 임진묵 선수가.
네.
자, 이제 two marine 들어갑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은 임진묵 선수의 컨트롤도 진짜 좋았는데 송병구 선수가 더 뛰어났어요.
네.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서 factory 가져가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그리고 dragoon two dragoon이 전진 배치.
자, 그리고 일단 그 송병구 선수는
예.
지금 two gate 일단은 좀 압박을 계속하면서 플레이를 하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이게 들켰습니다.
Two gate. 예.
봤겠죠 지금? 시야에? SCV 시야에.
자, 구석구석 훑어가면서 우회전, 미네랄 뒤쪽 우회전 확인.
자, 보겠네요. 다 보고 가네요. 예. 이러면은 정말 편하죠. 로보가 느리고 two gate 빠르구나. 상대가 나를 볼 수 있는, 즉 옵저버 자체도 느린 거잖아요.
예.
그렇다면 dropship을 쓰기가 더 편하거든요. 역시나 one fac one star겠죠.
자, repair 붙으면서
네. 임진묵 선수가 늘 지금 하고 있는 플레이거든요, 이게.
그렇죠.
예.
요즘 최근 들어서
네, barrack 더블 이후에 one fac one star armory, 그리고 상대가 뭐 빠른 reaver를 쓰면 wraith로 막으면서 이런 플레이 뭐 이런 건데, 자, 일단 아카데미가 빠르고요. starport가 없네요, 아직은.
Starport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아카데미를 먼저 올려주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네. 자, 상대가 이제 two gate가 빨랐기 때문에 좀 몰래 이제 아둔을 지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또 two gate를 봤으니까 빠르게 starport를 올리는 것보다 siege mode up과 탱크를 찍는 게 더 먼저이긴 합니다, 지금은.
아, 예. 예. 네. 자,
그리고 남은 돈을 어떻게 쓰는지가 중요하겠죠.
2시 쪽에 pylon 건설해주고 있는 송병구 선수. 그리고 여전히 농성 중인 포드래곤. 예, 짭제 박상현 선수는 다음 주에 나옵니다.
네.
출전권 땄어요.
네.
그리고 가만있어 봐.
오! 바카니?
한부터 없는 뭐
바카닉이에요, 바카닉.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빌드거든요.
또 오는데? 야, 까는데요. 아, 저기 호는데요. <laughs> 까는 게 아니라 리버예요.
네. 자, 근데 리버예요.
탱크는 나와 있고 오드라군 하나 더 야, 근데 SCV가 다치기 좋은 6드라. SCV 다치고 시즈 모드 포격 개시.
네. 자, 압박 좋아요. 그리고 탱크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그렇죠. 예. 저 SCV가 지금 막 움직인 게 오면 이제 바리케이드 치려고.
아슬아슬하죠? 예. 예.
예.
자, barracks 쭉쭉쭉 늘어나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네. 근데 진짜 이거는 타이밍이거든요, 사실.
예, 예.
예, 타이밍으로 끝내야 되는 건데 셔틀 옵니 옵저버 리버인지 셔틀 reaver observer인지가 또 중요한데 일단 리버 같거든요.
예.
왜냐면 지금 two gate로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요. 대기 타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리버를 먼저 찍었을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예. 대기 타고 있는 셔틀. 리버 테크는 이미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bionic 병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메딕부터 뽑아놨죠, 이미.
예. 게이트웨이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
아, 리버예요.
리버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임진묵 선수에게 좋지는 않은 소식입니다.
예.
네, 리버를 바로 탔기 때문에 이게 리버를 본진에서 맞이하면 안 되거든요. 테란이 그렇죠. 나가야 돼요. 이거는 나가면서
자, 접었어요.
리버가 이제 센터에 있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테란이 주도권을 잡는 전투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일단은 리버는 3시 앞쪽까지 이미 지나쳐왔고요. 포탱크와 함께 움직이고 있는 임진묵 선수. 자, 본진으로 들어옵니다. Two zealot one reaver.
자, 일단은 자, 임진묵은 가야 돼요.
Reaver. 자, 임진묵 선수의 반응은 갑니다.
가고, 예, 가고 나온 걸로 막아야 되고요.
3kill, 4kill. 자, 일단 SCV 대피.
그리고 아직은 몰라요. 지금 모르니까 이렇게
거기서 놀고 있지. 예, 놀고 있죠.
지금 왜 아무것도 안 하지? 이런 생각 할 거면, 예,
왜 반응이 이렇지? 왜 이미 센터 지나고 있고 임진묵 선수는 탱크 나왔고요.
예, 그쵸. 이제 알 거예요.
Bionic 병력이 보이네.
Bionic 보이고.
센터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임진묵 선수.
근데 메딕, 아니 메딕, 메딕, 근데 좋아요.
메딕이 왜? 왜? 아, 이거 의도된.
야, 예, 데미지 맞아주면서 지금 메딕이 예, 서로 치료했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의도된 거예요?
자, 이 싸움. 이거 괜찮아요, 임진묵 아직은.
그러니까 dragoon들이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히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왜 괜찮냐면요, 리버가 지금 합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할 수 있거든요, 리버 합류가.
예. 중간에 시즈 모드. 자, 덩어리 커집니다.
자, 누가 잡아먹냐 싸움입니다.
임진묵 선수.
마린 메딕이 줄으면 안 되죠, 근데.
Siege mode.
오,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올라오고, 아, 13kill, 14kill.
야, 자, 이거,
Reaver 잡았어요. 리버 잡았어요.
자, 리버 잡았어요.
여기 엎어지면은.
엎어지면 이거 뭐, 이거 지금 뚫기 힘들어요. 엎어지면. 그리고 셔틀이 잡혔잖아요.
맞아요.
예, 셔틀이 잡혀서 이거는 리버 아케이드가 안 되면 막기 더 힘들고요. 이 탱크 다 와야죠.
아, 또 병력 더 올라옵니다. 병력 더 올라와요.
다 와야죠. 다 와야죠. 다 와야죠. 여차하면 SCV까지 오는 게 좋습니다. 임진묵.
자, 야, 셔틀, 예.
자, 엎어졌어. 셔틀, 셔틀은 살았네요. 셔틀은 살았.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더 봐야 돼요. 근데 리버는 항상 대박을 칠 수 있는 유닛이라서.
자, 리버.
자, 리버 scarab scarab.
아니면 쪽박도 가능해요. 리버는 scarab.
자, 그래도 잘 피했어요.
자, 위쪽으로 일보 시즈 모드. 자, 일보 시즈 모드. 언덕 위쪽, 담장 위쪽에.
네. 자, 근데 two reaver까지 좀 기다려주거나 뭔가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갉아먹어야 되거든요.
우회?
자, 보여요.
반응!
자, 임진묵, 와!
반응! Zealot은 그냥, 자, 뚫기!
와, scarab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Scarab 안 터졌어요.
그리고 Dragoon 죽었습니다. Dragoon 죽었고.
야, 이러면 이거 뚫었는데요, 진짜.
더 숨통 조여오고 있습니다. 일보 전진.
자, 자, 자.
자, 다시 한번 Dragoon! Dragoon!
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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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하지만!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자, 리버가 대박을.
근데 탱크가 4대! 탱크 4대!
와, 안 돼요. 와, 리버가, 야.
아, 그리고 탱크 사거리에 probe가 닿고 있습니다.
와, 임진묵이 이거를, 야.
오늘 테란이 약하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 임진묵 선수.
예. 와, 지금
이거 경기 기울었는데요.
많이 기울었죠. 왜 그러냐면요, 결국 비율이라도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즉 리버가 살아있으면 dragoon도 살아있어야 되는데, 예.
와, 거기서 바카닉을.
아, 지금 탱크 한번 잃었지만, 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
예. 저 깜짝이야. 자기 셔틀 때리는 줄 알고.
그러니까 저도 놀랐어요.
예. 네.
자, 이거를 벙커까지 건설하고 있는, 자, 과감하게 다가서고 있는 임진묵 선수 셔틀!
와, 컨트롤 너무 좋아요, 임진묵. 이러면 예.
날카롭게 넥서스 날아갑니다. 날카롭게 파고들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잡지는 못했지만 저 셔틀은 자유롭게 활동을 못합니다.
거의 죽은 목숨이에요.
예. 아, 어쩔 수 없이 지금 셔틀이 가거든요, 그냥.
데미지 주려고.
근데, 예, 근데 결국은 이 리버는 나오는 병력으로, 아, 이미 알아요.
아, 이미 대비.
와, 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어요.
예, 왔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응! 아헤이.
와, 리버가 쏘지도 스캔 쓰면서 설마.
내가 무서워서 빠지는 게 아니다.
예.
예. 자, 여기는 농성조. 아, Supply depot 임진묵 선수.
아,
바리케이드 쌓기 시작하고 있는 임진묵.
자, 이러면은 이제는 2시 지역도 방금 스캔으로 봤거든요. 2시, 예.
두시 지역에 얼마만큼 영향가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probe가 몇 개 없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되고요.
먹어, 그냥.
예.
먹어. 초코바 드세요.
아, 예.
초코바 왔습니다.
자, 이 상황 뭐 스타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이거 테라, 저기 토스 진짜 숨 막힌다. 세상에 토스가 이제 한 명 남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오늘 제일 라인업이 강하다 그랬는데 라인업이 제일 세다 그랬는데, 자, 뚫기 시도하고 있는 송병구 리버와 함께, 자, 리버와 함께 어떻습니까 이거?
그렇죠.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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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우와! 잠깐만. 아, 저 근데 일부 병력 다시 와요. 뭐라?
근데 이게
2시 때문에.
아 그래도 사실 임진묵이 좋은 건 맞는데 진짜 초대박으로 뚫어내고요.
그래도 예.
테란의 병력이 한 번에 잡히는 상황이 오면은 모르는데,
일단 예. 얘를 지켜야. 자,
그러니까 넥서스는 내주더라도 테란의 전병력을 전멸시키면 넥서스는 따라가면 되거든요.
넥서스 지금 재소환하고 있어요.
네, 이거 이병력.
앞마당 재소환하면서 병력 잡아먹으러 갑니다. 자, 시즈 모드 하고 있고 셔틀 있고 리버 있고 zealot 있고 dragoon 있습니다. 바로 zealot 있고.
와우, 옵저버 커트.
자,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송병구 선수가 지금.
네. 그러니까 이게 오?
다크.
자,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어? 스캔 썼잖아요. 스캔 썼잖아요.
이게
스캔 썼거든요. 아, 예, 남아있네요.
이게 지금 임진묵 선수가 조합이 이제 바카닉이다 보니까 한 번 괴멸됐을 때 약간의 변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예. 자, 퇴로 잡고 있죠. 지금 또 스캔이 무한이 아닙니다.
네.
two dark예요. 스캔 또 부러졌거든요. 아, 3dark.
아, 3dark. 이거 이제 이병력 잡겠다는 소리입니다.
3dark. 이거 얘네들 그러면 예, 2대 2.
이거
또 한 번 썼고요.
이병력 잡겠다는 소리고
자, two 스캔인데 이게 한계가 있지요.
한계가 있죠. 예, 무조건 한계가 있죠.
자, 36. 아, 없어요. 자, 다크. 다크.
어?
가서 bionic 병력부터 하나씩 둘씩 썰어 주고 있는 송병구.
와, 이병력은 이제 예, 죽은 병력이 됐네요. 예.
스캔이 안 떨어집니다. 다크 한 마리 더 있어요.
야, 이거
스캔 썼다고 칩시다. 와, 송병구.
잡아 먹었어요. 이러면 그냥 송병구는 여기 바로 다시 피면 되거든요.
예.
동시에 두 개 피면 돼요. probe가 잡힌 거, probe는 다시 찍어놨으니까. 이러면 임진묵 선수의 테크가 중요합니다.
오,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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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이거 그러면, 이거 제 생각에 이거 역전 나왔습니다.
얘 몇 킬, 얘 몇 킬, 얘 몇 kill. 2kill.
이러면.
오, 귀가 좋지. 들어가, 들어가. 무한 스캔이 아닙니다.
아니 이게 왜 역전이 됐냐면요. 임진묵 선수는 테크가 없어요. 그러니까 bionic이었는데 송병구 선수는 지금 어찌됐든 템카이브까지 다 타놓은 리버도 리버도 있고 테크도 다 타놓은 상태에서 동시 two multi를 해도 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테크 다 탔어요. 아, 공격 들어갑니다. 이제 역으로 공격 들어갑니다.
예.
이제 가도 그 공수 전환 됐죠. 턴 넘어갔습니다. 자, 상대를 목덜미를 쥐고 있는 송병구 선수. 송순신 얘기 나오기 시작하죠. 벌써.
네.
자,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송병구 선수입니다. 그리고 2시 다시 제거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자, 이 상황이 묘해지고 있습니다. 본진 자원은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추가 확장을 가져가는 데 성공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앞마당 재건됐고요. probe 열심히 바쁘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수는 89대 80. 원위치로 귀가 조치한 임진묵 선수.
네. 임진묵 선수도 일단 starport 계열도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dropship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쨌든 토스의 약점도 자원이거든요.
예.
그리고 mechanic 체제로 좀 이제 전환이 됐는데 조금 더 그 엎어지는 플레이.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세 번째 멀티를 좀 더 빨리 먹어주는 게 가능하다면 먹어주면서 플레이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
일종의 어느 정도의 bionic 숫자도 있고 추가적으로 탱크의 양 자체는 어느 정도 있어서 이 발업 zealot에 대한 압박만 없으면 괜찮고 이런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네. 아, 털어주는 거 아주 좋네요. cannon이 소환되기. 근데 두시로 안 가고 여기서 마주칩니다.
아, 자 이거는 자 스캔 찍어보고 정면이 없다는 걸 봤어요.
아, templar 끊어주기? 아, 아니네요, 아니네요. 예.
예.
정면, 정면.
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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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본진 난입, 본진 난입. 본진 난입. Mine 있어요, mine 있어요.
와, 심시티.
네, mine. 입구 쪽에 mine. 매설하고 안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vulture.
아, 또 이러면 임진묵이 괜찮은데요?
자, mine 제거반. 여기 probe 다 없어요. 예, 예.
예, 그 본진 자원이 말랐고 임진묵 선수가 그 factory에서 이제 병력을 좀 꾸준히 모아주면서 한 세 번째 멀티만 two dropship.
그렇죠. 예.
와.
오, 임진묵.
예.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자, 2시 쪽은 자원의 보고입니다.
네.
cannon이 있긴 합니다만은 two dropship을 달리기 시작하고 있는 임진묵 선수.
자, 요건 조금 변수.
그렇죠.
왜?
많이 변수?
예, 왜냐면 dropship을 굳이 안 써도
오, 아, 예.
자, 이거 zealot을 그래도 이거 좋네요.
예.
예.
대피 중에 probe 솎아주기, high templar 솎아주기.
자, high templar. 와!
한 방에 쳤어요, 스포.
예. 한 방에 세 마리가 썼죠, 지금.
예. 다시 평온을 찾고 있는 두시 멀티.
예.
자,
자, 와, 임진묵 선수는 이러면서 지금 뭐 command가 올라가거나 뭐 업그레이드가 돌아가거나 하고 있는 게 있나요?
예.
command인가요? 왼쪽? 아, command네요. 예.
예, command center.
아, 좀 더 길게 보네요. 예, 길게 봅니다. factory도 늘리고 자원도 지금 좀 더 본진이 많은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bionic을 썼던 테란이라서 자원이 그래도 두 개가 계속 돌아가거든요.
아, 예. 중간 요격이, 아이고, 예.
때려줘가지고. 살았어요.
예, dropship은 살았습니다.
예.
vulture도 살았고요. 세대. 자, 역시 여전히 그 테란의 본진 앞에 진을 치면서 병력을 운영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mine 밟았고요. 택견.
택견. 자, 근데 한참 택견하는 동안에 dropship 태워서 도망갔죠.
Dropship. 예. 근데 거기에 빨간 게 하나 있네요. 시야에.
와, dragoon이었네.
오!
와. 야, 근데 만만치 않아요.
중간에 가로채기 인터셉트. 예, 만만치 않아요.
예.
공간 있어요. 공간 나왔어요.
임진묵 너무 잘 흔들어요. 예.
야, dropship으로 해법을.
예. 이게 임진묵 선수는 이제 dropship을 통해서 시간을 벌면서 자, 세 번째 멀티 쪽에 저거 리버는 아직 살아있나요? Reaver? 아, 리버.
Two reaver.
요 세 번째 멀티를 이제 가져가는 움직임을 이제 가져가는 움직임을 위해서 이렇게 dropship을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예. 야, 진짜 팽팽합니다.
네.
밀당을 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그리고 command center는 날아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생산된 탱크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크 다시 한번. 어우, 야, 탱크 두 대. 자, 어쨌든 활로를 찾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는 두 명의 선수. 자, 그리고 확장 지역으로 수비 병력을 배치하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자, 계속 two reaver 셔틀 활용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요. 마인 중간에 밟아주고 있습니다.
네.
자, 계속 마인 반응 소리 나고 있습니다.
네.
인구수는 129 대 111. 아직
그러니까 사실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때 테란이 저는 많이 다시 좋아 보이거든요.
예. 테란이 좋아 보인다고요?
네, 이게 프로토스가 지금 압박감이 너무 심해서 이거 뚫는 판단하죠. 왜냐면 지금 프로토스 마인 이거 데미지 좀 많이 볼 것 같은데요.
마인 밟았고요. 자, 김정우님이 중계방에서 계속 별풍선 한 개씩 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자, 일단은 마인을 치워가면서 한번 노려봤는데,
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 같은 멀티 숫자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돌아가고 있지는 않지만 같은 멀티 숫자이고 프로토스는 체제 전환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는 아직 없습니다.
예. 예. 자, 수비 병력 배치시켜놨고요. 병력 돌리고 있는 송병구 선수.
자, 그래서 뚫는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뚫는 척하고 이제 확장을 하면서 더 길게 보는 건데 사실 시간은 임진묵 선수가 좀 더 유리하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예, 확장하면서. 예.
자원적인 면도 그렇고 업그레이드도 01업 됐고.
여기는 공일업 됐고.
네.
네, 김정우님이 계속 중계방에서 하나씩 주시네요. 자, 한번 그러면서 옆구리를 또 노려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reaver 12kill scarab 15kill까지 찍고 전사.
아우. 네. 혹시 프로토스가 뭐 Stargate나 이런 게 올라갔나요? 프로토스?
다른 테크가
네, 프로토스.
뭐 있나 한번 볼까요?
이제 올라가네요. 예.
아,
이걸 임진묵 선수가 분명히 스캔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을 거예요.
예.
예. 그 타이밍에 맞춰서 아마 움직임을 가져갈 텐데 지금 임진묵 선수 이제 6팩토리까지 7팩토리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예. 예. 자, 경기 시간 20분 경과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뚫는 척만 하겠죠. 뚫는 건 지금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위쪽에 탱크 배치돼 있고, 예, 나뉘어 있습니다.
네.
병력이. 자, 또 진입 예상 경로에 마인을 매설하고 있는 임진묵 선수.
자, 하이템플러가 야, 너무 좋아요.
High Templar
와!
Storm!
자, 초대박 냈습니다, 이거.
자, 남은 SCV 번호해도 숫자 셀 만큼 됐죠?
네.
대박 났네요.
저 대박 냈어요, 진짜. 예.
예.
이런 플레이를 하면서
하면서 그렇죠. Arbiter tech.
본인의 이제 아비터 테크와 동시에 멀티까지 이어지는 거라서.
예. 자, 그러면 또다시 테란과 토스의 유불리.
근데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지금 인구수의 그 줄어든 숫자는 일꾼이기 때문에 병력 싸움은 임진묵이 좋거든요, 지금도.
예. 예.
자, 이거 아래 좀 쓰려고.
계속해서 시비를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우, 동반 폭사.
아, 근데 확실히 지금 임진묵 선수보다 그 송병구 선수의 기세가 더 좋아요.
동반 폭사. 예. 송병구 선수의 기세가
그러니까 사실 지금 나가는 거 좋아요. 이제 나가서 맞붙으면 사실 저는 임진묵 선수가 이겼을 거라 보거든요, 싸움은.
예.
근데 기세가 지금 임진묵 선수가 송병구 선수가 좋다 보니까 밀렸는데 이거 못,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들어가면 안 돼요, 송병구.
자, 들어가는 선택 송병구. zealot들이 추가로 옵니다. 자, 스톰 쓰면서 병력 간의 싸움에서
자, 그래도 스톰이, 스톰이 대박나긴 했는데 후속에서 이게 송병구 선수가 밀릴 확률이 높거든요.
여기 얘네들
예, 많잖아요. 확실히 임진묵이 병력이 더 많기 때문에 이건 밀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게임은요, 임진묵 본인만 몰라요, 자기가 센 줄.
예.
왜냐면 내가 진짜 센데 나만 모르는 거야. 예, 지금 사실 더 자신 있게 움직여도 돼요.
예. 스캔을 뿌려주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플레이가 좋아요.
예.
송병구 선수 자신감이 스톰. 스톰. 자, 그래도 한 걸음 더 움직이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예. 자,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시간이 끌리면 결국은 테란이 갉아먹힐 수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어쨌든 12시 아래 멀티가 돌아가고 있고 임진묵 선수가 뭔가 좀 병력이 좀 더 이제 그 갈무리가 잘 돼서 좀 단단한 상태로 들어가야 되는데,
돌아가고 있죠. 갈무리? 예. 인구수 86대 61, 임진묵 선수가 적습니다.
자, 마린 한 마리 기세.
아우, 자, 한 마리 나도 마린이거든.
저 한 마리 기세.
자, 일단 zealot 떨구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근데 이런 류의 컨트롤은 진짜, 예.
송병구.
예, 지금은 근데 사실 임진묵이 좀 더 뛰어난 컨트롤이었습니다. 왜냐면 살짝살짝 이 한 마리씩 떨궜을 때 시즈 모드를 다 풀어줬어요.
예.
예.
이거 진짜 난전입니다. 다크 또 그 사이에
이번엔 또 다크.
마인 끌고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예, 이거는 지금 계속 상황적으로는 와, 야, 아이 그 예.
와, 양념 쳐놓고 one shot one kill 양념 쳐놓고 와, 송병구 오늘 진짜 호각세.
아, 둘 다 정말 와, 예.
호각.
자, 멀티를 깨고 지금 3시까지, 예, 3시까지 확보를 했거든요.
와, 재밌다. 아, 예, 정말 재밌네요, 진짜. 예.
3시까지 지키는 움직임이 돼야 돼요.
임진묵이 3시간 3시 먹고 있어요. 맞습니다. 예.
이게 병력이 잡히면 의미가 없습니다. 3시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인구수가 왜 이렇게 없죠? 일꾼이 없나요, 지금?
58이에요, 58.
자,
그리고 아비터가 나온단 말이죠, 송병구 선수는.
예, 그래.
자, 병력 돌리고 있습니다.
예.
Vulture 갔습니다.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좋죠.
예, 너무 좋죠.
자, 경기는 오리무중.
네, 이거는 임진묵 선수는 사실 지금 본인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도.
예.
왜냐면 임진묵 선수보다 저 지금 송병구 선수가 더 사실 어떻게 보면 자원이 빠듯하거든요, 지금 느낌은.
<laughs> 예.
근데 지금 일단 셋이 날라갔겠다 이러다 보니까 좀 수비적으로 게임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계속 주면서 자연스럽게 어쨌든 네 번째 멀티 지역이었던 것이 살아있고 아비터까지 나왔어요.
예. 아비터 나왔고, 근데 임진묵 선수는 또 6시를, 그러니까 3시 확장은 깨졌네요.
네.
지금 깨졌고.
아, 그러네. 6시는 앞마당 command를 들었네요.
그렇군요.
네.
옮겨갔네요. 예, 맞아요.
네.
예. 어쨌든 6시 안착시켜놨고 계속 소모전 유도하고 있고 인구수는 94대 62.
네.
송병구 선수가 높아요.
근데 예.
송병구 선수 추가 확장.
아, 이게 vulture 플레이를 진작 좀 더 빨리 해줬거나 아니면 타이밍 자체를 조금 더 빨리 나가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이제 다시 한번 송병구 선수 쪽으로 좀 무게추가 기우는 것 같네요.
예. 다시 유리함이. 예.
왜냐면 송병구 선수가 안정감을 찾았죠. 아비터가 나오고 dragoon 비율이 어느 정도 맞춰지다 보니까 11시 멀티를 먹으면서 vulture 견제만 안 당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원의 효율을 살린다면 송병구 선수는 아비터의 mana는 저절로 쌓이잖아요.
예.
예.
아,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속가죽이 참 좋네요.
예, 너무 좋죠, 이런 거는.
근데 그게 심각한 데미지로 작용하느냐. 자, 테크 모든 거 확인하고 있는 임진묵 선수.
네.
자, 또 병력 돌립니다.
아, 이거는 가야죠. 이제 임진묵 선수가 가스가 좀 많이 부족해서 탱크 쌓이는 시간이 또 오래 걸리거든요.
예.
그래서 6시 이게 이 vulture 플레이를 계속 해줘야 되는 이유가요.
오지 마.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걸 해줘야 본인의 멀티가 안정화가 됩니다.
응.
그리고 진짜 아쉬웠던 건 지금 가스 너무 늦었죠.
예.
가스가 없어서 탱크가 없어요, 지금.
Vulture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dropship까지 활용하고 있는 임진묵 선수.
예. 그리고 3시 멀티를 만약 지켰다면 가스 멀티였거든요.
아, 예.
근데 6시는 가스 멀티가 아니라서.
자, 과연 이번 경기의 향방은 어디로 갈지 일단 Vulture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네.
송병구 선수, Zealot과 Dragoon 그리고 Arbiter.
네, 오히려 여기서는 예, 임진묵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좀 더 길게 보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하거든요.
Arbiter mana도 막 찼을 것 같아요. 예.
엎어지는 식으로.
자, 오지마한 것 같은데 6시 앞에까지 갔어요 벌써.
네.
오지마인데 왔어요.
네. 6시 이거 들어야죠, 이러면. 6시는 못 지킵니다.
뒤도 보지 말고 빠져야죠.
예. 예, 예. 6시는 바로 들어주고 11시를 깨면서 6시 들고 3시로 먹으면 돼요, 임진묵은.
자, 탱크가 잡혔습니다.
예. 아, 탱크 일단. 오, 가야죠.
11시, 아, 이게 11시를 같이 마비시켰으면은 오히려 임진묵이 좋았거든요.
아, 못 올라갔어요. 이제 좀 경기의 결과가 조금씩 조금씩 가시권으로 거기다 터지기까지 했습니다.
예.
Command가.
6시를 들면서 11시를 만약에 좀 심대한 피해를 줬다면 다시 command는 먹으면 되니까 어땠을까 하는데, 자, 일단 vulture 플레이만 집중적으로 합니다.
예. 자, Vulture를 계속 Vulture로 활로를 찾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임진묵 선수. 자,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네. 근데 지금 상황은요, 사실 어느 한 선수가 전투를 잘하거나 혹은 어느 한 선수가 실수를 크게 한다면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예. 예. 지금도요?
예, 지금은 임진묵 선수도 막 이거 무조건 졌다가 아닌 게 어쨌든 지금 탱크를 다시 모아고 있고 송병구 선수도 자원이 막 넘쳐나서 이제 200이 다 찼다 이런 게 아니라서.
예. 아니죠. 다 가난해요.
예, 자, dropship 또 가죠. 11시. 뭐가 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일단은 3cannon이 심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내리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야, 근데 이게 송병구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더 단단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
Arbiter 두 대, 빈부격차가 좀 나는 것 같죠?
자, Arbiter. 자, 이거는 셋이 먹지 말라거든요, 일단.
얼리기 시작합니다. 예. 본진의 병력이 Vulture네요.
네, 병력 차이가 좀 나요. 네.
예, Vulture인데 나죠.
병력 차이.
예, 병력 차이 예.
네. 아, 많이 열렸어요. 역시 이게 이제 결국은 아비터의, 예, 아비터의, 아!
마인 끌고 스톰이 빈부격차를 더 벌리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는 세기네요. 예. 세기를 박는 스톰이네요.
세게. 예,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저건 간지럽히는 거고 이건 뼈를 부러뜨린 겁니다.
네. 자, 스톰을 너무 잘 쓰네요, 송병구 선수가. 예.
예. 자, 풀리면 죽습니다. 탱크.
네, 지금 뭐 12시 쪽에서 vulture가 <laughs> 컨트롤을 해주고 있지만 사실상 큰 득을 볼 수 있는 이 vulture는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유통기한 끝. 예.
이제는 예.
인구수 2배 이상 차이 나고요. 잠깐 3배까지 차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네랄 97, 100대 GG!
GG.